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힘의 의미 그리고 힘을 표현하는 방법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습지 왼쪽에 힘 동그라미 표시해 볼까요? 힘 동그라미. 자, 힘은 어떤 의미를 가지냐 하면은 물체의 모양 이나 빠르기, 속력입니다. 그리고 또는 방향을 변화시키는 작용을 의미합니다. 힘의 단위는 N을 대문자로 쓴 뉴턴이라고 사용하는데요. 단위를 사용해서 힘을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물체에 작용한 힘의 크기는 십 뉴턴이다 라고 한다면 이것은 힘, F, force가 되겠죠? 힘은 십 뉴턴이다 이렇게 표기하면 됩니다. 그래서 뉴턴은 숫자 뒤에 붙여져 쓴다라는 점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힘의 종류 총 여섯 가지가 있는데요. 중학교 일 학년 때에는 중력, 탄성력, 부력, 마찰력 네 가지 힘을 배우고요. 전기력과 자기력은 중학교 이 학년 때 배우게 됩니다. 그렇다면 힘이 작용하면 모양이 변하고 빠르기와 방향이 변하게 되는데요. 우리 실생활에서는 어떤 예들이 있을까요? 자, 첫 번째, 모양이 변한 경우인데요. 사진에서 보는 것과 같이 밀가루나 찰흙을 반죽할 때 모양이 변하죠. 그때 힘이 작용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모양이 변하는 고무풍선을 누르는 경우, 유리나 벽돌이 깨지는 경우, 그 다음에 활시위를 당기는 경우, 밀가루나 찰흙을 반죽할 때 힘에 의해 모양이 변한 경우가 되고요. 두 번째, 운동 상태, 빠르기나 방향이 변한 경우인데요. 수레를 밀거나 그리고 브레이크를 밟을 때, 구슬을 던지고 날아오는 공을 잡을 때, 그리고 옥상에서 공이 떨어질 때, 이와 같은 경우는 운동 상태가 변한 경우입니다. 모양과 운동 상태가 동시에 변한 경우도 있는데요. 축구공을 발로 찰 때와 같이 발로 찰 때 축구공의 모양이 변하면서 빠르기 방향도 변하죠. 이런 경우가 바로 모양과 운동 상태가 동시에 변한 경우입니다. 야구공을 방망이로 친 경우, 테니스공을 라켓으로 칠 때 역시 동시에 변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른쪽에 제시된 상황, 공부하기, 풍선 누르기, 카트 밀기, 물건 들기에서 과학에서 힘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바로 공부하기입니다. 왜냐하면 모양, 빠르기, 방향이 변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힘을 표현하는 방법에 대하여 알아볼까요? 그러기 위해서는 힘의 삼 요소를 먼저 이해해야 되는데요. 힘의 삼 요소 첫 번째입니다. 힘이 작용하기 시작하는 점을 힘의 작용점이라고 합니다. 그림에서 보면 빨간색 점으로 된 이 부분이 바로 힘의 작용점, 시작되는 점이고요. 힘을 표현할 때에는 그 크기를 화살표의 길이로 표현을 합니다. 길이로 표현한다라는 점. 그래서 화살표의 길이가 짧은 경우보다 화살표의 길이가 긴 경우 작용한 힘의 크기가 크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힘의 방향은 화살표로 나타냅니다. 지금 여기는 왼쪽에서 오른쪽, 오른쪽으로 지금 작용하고 있는 것이죠. 화살표를 이용하여 힘을 한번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규칙 한번 살펴볼까요? 한 칸에 일 뉴턴이고요. 검은색 점이 바로 힘이 작용하는 점, 시작되는 점입니다. 가 오른쪽으로 삼 뉴턴, 어떻게 표기하면 좋을까요? 네, 지금 보면 삼 뉴턴이니까 이렇게 표시할 수 있겠죠? 그리고 화살표로 이렇게 나타내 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 나 왼쪽으로 오 뉴턴, 왼쪽으로 오 뉴턴 역시 한 칸에 일 뉴턴이기 때문에 다섯 칸, 다섯 칸, 그리고 화살표로 이렇게 나타내 주시면 됩니다. 다 위로 이 뉴턴, 이 경우는 두 칸, 그리고 역시 화살표로 이렇게 나타내 주시면 됩니다. 이 번 문제, 그림의 힘을 화살표로 나타낸 것입니다. 단 사각형 한 칸의 길이는 일 뉴턴입니다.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 살펴보시고요. 일 번부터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방향이 같은 힘 찾으셨나요? 방향이 같은 힘, 오른쪽으로 작용하는 힘, 기역, 니은, 디귿이 되겠네요. 크기가 같은 힘, 화살표의 길이가 같으면 되겠죠?
찾으셨나요? 네, 디귿 그리고 리을, 미음이 되겠네요. 전부 세 칸이죠. 삼 뉴턴에 해당합니다. 자, 그러면 크기가 가장 큰 힘은 어떤 것일까요? 가장 길이가 긴 비읍이 되겠네요. 북쪽으로 작용하는 힘, 위쪽이 되겠죠. 그쵸? 위로 작용하는 힘은 현재 힘의 크기 몇 뉴턴인가요? 리을, 리을이 되고요. 리을 삼 뉴턴이 됩니다. 힘의 의미의 표현 문제로 좀 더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입니다. 물체 힘을 가할 때 변하지 않는 것은 일 번 모양, 이 번 질량, 삼 번 빠르기, 사 번 운동 방향, 오 번 운동 상태. 정답 이 번이죠. 힘을 가할 때 질량은 변하지 않습니다. 이 번입니다. 물체 힘을 작용할 물체의 모양과 운동 상태가 동시에 변하는 경우 두 개를 골라달라는 문제입니다. 일 번 용수철 모양을 눌러, 눌렀다. 이것은 모양이 변한 것이죠. 이 번 굴러가던 공이 멈추었다. 운동 상태가 변한 것입니다. 삼 번 빗면 위에 공이 굴러갔다. 역시 운동 상태가 변한 것입니다. 날아오는 축구공을 발로 세 개 찼다. 어, 모양과 운동 상태 동시에 변한 것이죠. 사 번 자동차가 벽과 충돌한 후 찌그러지면서 모양이 변했고요. 정지했다. 운동 상태가 변했네요. 오 번도 역시 이에 해당합니다. 정답 사 번, 오 번입니다. 삼 번입니다. 힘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번 힘의 단위는 뉴턴이다. 맞죠? 물체의 모양이나 빠르기를 변화시키는 이 번 역시 맞습니다. 삼 번 떨어져 있는 두 물체 사이에서도 작용합니다. 자석 N극과 S극, 멀리 떨어져 있어도 이렇게 달라붙는 자기력이 작용하기도 하죠. 사 번 힘의 크기는 화살표의 굵기가 아니고 뭘로 나타냈었죠? 길이로 나타냅니다. 오 번 힘의 작용점에 따라 힘의 효과가 다르게 나타납니다. 예를 들면 여기 어떤 물체가 있는데요. 이 물체에 작용하는 점, 힘이 작용하는 점을 예를 들면은 이 부분, 중앙 부분에서 힘을 이렇게 작용했다라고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물체는 어, 이쪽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렇게 이동을 할 것입니다. 이동을 하겠죠? 중앙부를 하게 되면. 그런데 만약 내가 힘을 이쪽 부분에다가 준다면, 네, 힘을 이렇게 준다면 이 물체는 어떻게 될 거냐면은 아마 이렇게 회전하게 될 것입니다.
이해되시죠? 네. 그래서 이렇게 작용점에 따라 힘의 효과가 달라질 수도 있다라는 점 참고해 두시고요. 사 번입니다. 그림은 어떤 힘을 화살표로 나타낸 것인데요. 힘의 방향과 크기를 구해 주십시오 라는 문제입니다. 단, 모는 종이의 눈금 한 칸은 십 뉴턴으로 제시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힘의 작용점에서 오른쪽 방향으로 작용하는데 동서남북이 나와 있으므로 힘의 방향은 동쪽으로 기재해 주시고요. 방향은 오른쪽이라고 기재해 주셔도 틀린 것은 아닙니다. 힘의 크기 몇 뉴턴인가요? 세 칸이기 때문에 삼십 뉴턴이 됩니다. 오 번입니다. 그림에 설명하는 힘을 화살표로 나타내시오. 단 일 뉴턴의 힘은 일 센티미터의 화살표로 나타낸다 라는 조건이 있습니다. 왼쪽에는 배구공에 사 뉴턴의 힘을 주었다 라고 했기 때문에 화살표의 길이를 사 센티미터로 표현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누르는 방향이기 때문에 힘의 작용점 그리고요. 그리고 사 센티미터로 이렇게 그려주면 될 것 같습니다. 나무도막을 왼쪽 방향으로 삼 뉴턴의 힘을 주어 밀고 있다. 삼 뉴턴의 힘이므로 삼 센티미터의 화살표의 길이로 나타내면 되겠네요. 자, 힘의 작용점 표시하시고요. 그 다음에 삼 센티미터 화살표로 나타내면 되겠습니다. 힘의 의미와 표현 영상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